안녕하세요. 78페이지. 겁나게 많이 했죠? 에? 많이 했어. 에? 페이지로만 보면 78페이지. 지난주까지 한 건 기억 하나도 안 나죠? 정상이요. 어제 합격생 모임 했는데 합격자들도 그래요. 이미 다 잊어버렸어. 시험 끝나는 순간 다 잊어요. 그들도 이 답답한 시기를 다 겪었다고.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해가지고. 물권 채권도 몰랐으니까. 그래서 78페이지 보시면 물권하고 채권하고 저희 첫날 물권하고 채권 관계에 가장 기초적 개념 했었다고요. 첫날. 채권 관계는 당사자 간에 특정인한테 행위를 청구하는 행위. 이때 특정인을 채무자라 그래요. 청구하는 사람을 채권자, 의무를 지는 사람을 채무자라고 한다고. 그래서 당사자 간에만 주장할 수 있다고. 여기까지 기억나시죠? 그래서 첫날 할 때 이거는 써드렸었잖아. 채권은 당사자 간에만 주장할 수 있다고. 물권은 물건에 대한 거예요. 물건. 그래서 이걸 줄여서 물권이라고 한다고. 그래서 물권은 누구한테나 주장할 수 있다고. 즉 모든 사람한테 행사할 수 있는 권리예요. 이렇게 해서 구분하시면 돼요. 그럼 채권관계는 특정인 당사자 간에만 주장할 수 있을 뿐이라 자유롭게 정할 수 있는 걸 원칙으로 해놨다고. 이걸 계약자유 원칙이다. 어차피 약속한 자기들끼리만 주장할 수 있을 뿐이지 제3자한테 주장을 못하니까 자유가 원칙이고, 대부분 계약관계에서 채권관계가 많이 발생하니까 계약법 부분에서 이 관계들이 주로 나와요. 그래서 계약법 부분들은 대부분 임의규정으로 돼 있어. 임의규정이 뭐였지?
임의규정. 임의규정 반대말이 뭐예요? 에? 강행규정. 임의규정의 반대말. 법률규정이 아니라 <laughs> 법률규정에는 임의규정하고 강행규정하고 두 가지 성격이 있는데 계약관계들은 대부분 임의규정으로 돼 있다고. 강행규정하고 임의규정하고. 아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처음에는. 갑갑하죠. 눈 마주치기도 참 쑥스럽고. 예? 그런 거예요 원래. 친해지시려면 좀 시간이 걸려. 일단 여러분들끼리 친해지고 선생님들하고도 익숙해져야지 수업 듣기도 좀 편하지. 시선이 부담스러워 이제. 내가 몰라서 나를 쳐다보나. 어차피 다 모르니까 괜찮아요. 임의규정은 그냥 쉽게 말하면 자유롭게 할 수 있다고. 법에 규정이 돼 있어도 그 규정하고 당사자들이 다르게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규정을 임의규정. 그 규정대로 해야지 그 규정하고 다르게 해서는 효력을 인정 못 받는 거. 달리해서는 안 돼. 꼭 지켜야 되는 규정을 뭐라 그러지? 강행규정이라 했잖아. 강행. 강제로 행해진다고. 강제로 행해진다고. 그래서 채권은 당사자 간에만 주장할 수 있을 뿐이라 자유가 원칙이고 대부분 임의규정으로 돼 있다고. 마음대로 정하라고. 어차피 정한 자기들끼리만 효력이 있을 뿐이니까. 근데 물권관계는 물건 자체에 대한 권리고 누구한테나 주장할 수 있으니까 제3자에 대한 영향력이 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유롭게 정해서는 안 되고 법에 딱 정해놓은 대로 하라고. 그거를 물권 법정주의라고 해요. 물권관계는 법에 정해놓은 대로 하라고. 그래서 물권법 규정들은 대부분 뭐로 돼 있겠어요? 에? 네, 대부분 강행규정으로 돼 있다고. 이 정도 가르쳐줬으면 속이 보여도 강행규정 이렇게 해.